티비 처치 김성웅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 제목은 연결된 생명 두 번째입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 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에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이같이 되면 종들이 주의 종 우리 아버지가 흰머리로 슬퍼하며 스올로 내려가게 함이니라. 주의 종이 내 아버지에게 아이를 담보하기를 내가 이를 아버지께로 데리고 돌아오지 아니하면 영영히 아버지께 죄짐을 지리이다 하였사오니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유다는 이것으로 이 형제들 중에 뛰어난 인물로 되었습니다. 요셉도 야, 형들이 변화가 안 됐으면 어떡하나 생각했는데, 아, 이 유다의 모습을 보고 변화된 형들의 모습을 본 겁니다. 삼십삼 절 같은 경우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이제 막내 동생 베냐민을 요셉이 이렇게 그 함정에 빠뜨려 가지고 이제 예, 베냐민 남게 하고 나머지는 다 보내려고 했는데, 어, 유다가 내가 막내 동생을 대신해서 이렇게 하고 얘를 보내라. 나는 이 애굽에 여기서 종으로 평생 하겠다. 이렇게 하니까 이제 요셉이 바로 그 다음에 오늘이 사십사 장이거든요. 사십오 장에 바로 이어서 요셉이 막 예, 눈물을 못 참고 이제 고백합니다. 자, 이래서 야곱이 죽기 직전에 유다에게 큰 축복을 내리죠. 유다라는 이름 자체가 찬송입니다. 여호와께 찬송하는. 그래서 유다는 너는 형제들 중에 찬양이 될지라, 찬송이 될지라, 이렇게 하는 겁니다. 이것은 유다에게만 하는 것이 아니고 오늘 성도 전체에게 한 겁니다. 유다는 유다고 나는 나다. 자꾸 성경 말씀을요. 비록 내가 못났지만은 하나님이 보시는 주인공으로 받아들이세요. 그거 어마어마한 겁니다. 큰 설교 말씀 들으면 저거는 박집사 보고 한 소리다. <laughs> 김권사 보고 한 소리다. 이렇게 들으면 안 돼요. 하나님께서 내게 한 말씀이다. 내가 지금 뭐 못났지만은 하나님께서 내게 한 말씀이다. 음. 이 말씀과 같이 봐야 되는 부분이 예, 이사야서 사, 삼, 이, 일. 예, 한번 보겠습니다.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사야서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아주 아주 저는 이 말씀만 보면 그냥 예, 가슴이 막 예, 울렁거리고 그래요. 사, 삼, 이, 일. 예, 저는 이 말씀에 너무너무 좋아요. 하나님이 성도를 지으신 목적이 있다 그럽니다. 사, 삼, 이, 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아니, 하나님께서 성도를 지은 목적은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그 성가대에 만드는 그게 아니고 그의 삶이 찬양받는 거, 찬송받게 하는 게 목적이다. 이 찬송받는 것은 원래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만 받는 게 찬송이거든요. 그리고 하나님의 일을 대신해서 이 땅에서 할 때 바로 유다처럼 너는 형제들 중에 찬송이 될지라. 그래 성도가 주의 일을 각 처소에서 각 분야에서 작은 예수가 돼서 이렇게 못난 아이, 막내, 성경에는 어떻게 또 표현하는가 하면 마태복음 이십오 장에는 지극히 작은 자, 그렇죠? 예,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했단 말이에요.
믿음이 없을 때는 우리 형제 열두 형제 중에 막내 엄마도 다르고 나하고 엄마가 다른데 저 나하고 무슨 상관이냐 그렇게 보였지만은 내가 믿음으로 거듭난 삶을 살 때는 아이, 아버지 생명하고 이 막내하고 생명이 연결됐구나. 내가 이 막내에게 함부로 대한 것이 아버지에게 함부로 대한 것이다. 우리 성도가 믿음이 없을 때는 주변에 누가 뭐 힘든 거 있어도 그 사람은 그 사람이고 나는 나지. 내가 뭘로 그 희생하고 봉사하냐? 그렇게 하지만은 거듭난 사람은요, 그렇게 안 해요. 유다처럼 아이, 아이가 당장 붙들려서 감옥 가서 평생 종으로 살게 됐는데 그걸 굳이 자기가 지키겠다는 거잖아요. 우리 죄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가셨는데 예수님 마음을 어떻게 우리가 가집니까? 거듭나지 않고는 이런 생각 없습니다. 찬송은 누구만 받는 거라고요? 여호와 하나님만 받는 겁니다. 그리고 여호와 하나님의 그 일을 대신한 성도들이 받는 것이 천국이요. 천국에서 만난다? 그리스도와 하나 되지 않은 성품은 만나지 않아. 만날 수가 없어. 아, 물론 있어요. 들러리 성도. 예. 들러리 예수 믿는 사람 같은데 영광 뭐 거의 못 만들고 가는 사람들, 들러리 성도 있어요. 우리 자유 대한민국에 좋은 체육인이 있습니다. 예. 손흥민. 예. 옛날에는 우리 김연아 이래가지고 그 영광, 어, 세계 최고로 잘하는 그런 영광이 있을 때 그때 느낌이 그렇더라고. 숫자로 따지면 한 사람에게 한 백만 원, 천만 원씩 국민에게 나눠주면 이런 기쁨 가질까? 할 만큼. 자, 영광을 나라에 돌렸다 할 때 그 영광 이제 다 줘버리고 없어요? 나눌수록 더 많습니다. 하나님의 나라 영광이 그렇습니다. 나눌수록 더 많아. <laughs> 우스개로 지난번 기도원에서 만나서 얘기하는데, 요즘 손흥민 욕하는 사람은 이순신 또 뭐 세종대왕 욕하는 거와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예, 재밌습니다. 예, 여러분도 일단 하나님의 나라에 이렇게 하나님께 찬송을 드리는 사람이 돼야 돼요.
저는 그것을 함께 나누고 싶어서 이 말씀 하는 거예요. 예. 제가 귤을 예, 먹으면서, 아, 이 귤을 보면요, 일단 껍질을 벗기면요, 예, 뭐 그물 비슷하게 막 이렇게 있고, 그 속에 또 한 열두 개 포장이 돼 있죠. 또 포장 속에 보면 또 알갱이들이 있어요. 귤 알갱이들. 예, 조그만. 그거 다 자세히 한번 보세요. 다 연결됐습니다. 연결 안 된 게 없어요. 지극히 작은 것들 다 연결돼 가지고 그 물을 받아들이고 이산화탄소 받아들이고 해서 햇빛 받고 해가지고 그 생명이 연결된 겁니다. 하나님의 자연의 그 어떤 열매들을 보면 다 그렇죠. 우리 성도의 삶도요, 내가 나 혼자 다 이래 생각하면 그거 나 위주로 살 수밖에 없어. 그런데 야, 이 지극히 작은 이 어린 소자, 약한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그 말씀을 제대로 깨달으면요, 함부로 하지 못하죠. 그렇게 거듭난 사람들이 성령 받은 사람이요. 그래서 말씀을 전하는 겁니다. 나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고 싶어 하신다. 내가 지음받은 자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지음받았다는데 이 사명 못 느낍니까? 너는 형제들 중에 찬송이 될지라. 이 유다가 이렇게 해서 동생을 구출하고 그래도 아버지께 돌아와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너무 기쁜 겁니다. 아들이 변화됐구나. 옛날 유다가 아니구나. 옛날에는 어땠어요? 그 동생이 미워가지고 죽이려고 했죠. 그래서 미움은 살인에서, 살인이 미움에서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팔아먹죠. 그런 자식들이 확 바뀌는 거 보면요, 예, 야곱이 우선 너무 너무 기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겁니다. 자, 우리의 삶이 하나님과 연결 안 된 거 있습니까? 우리가 못 느껴서 그렇지 다 연결됐습니다. 이 작은 아이의 생명이, 그렇죠? 막내, 예, 여기서는 열두 번째 아이지요. 예, 자기 형제들도 열두 번째지만 우리가 대하는 이웃들, 이거 뭐 몇억 번째 형제인지 몰라요. 그죠? 예. 거기에 대한 사명 가진 사람이 있는가 하면 나쁜, 나, 나쁜 증언하네? 죽여버리자. 그 공산당식 생각하는 사람들, 예, 테러리스트들 그래 하잖아요. 자기가 방해되면 죽여버려요. 누가 뭐 이승만 때 김구 누가 죽은 거 이승만이 죽였을 거다. 절대로 아니올시다. 이승만은 그렇게 안 합니다. 그런 공산주의 사상 가진 사람들이 그렇게 죽이죠. 내게 욕을 해도 이승만은 사람을 그렇게 죽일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절대로 사람을 임의로 죽이고 그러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는 나와 지극히 작은 자의 그 생명이 하나님 안에서 연결됐다는 이거 깨달으면요, 신앙생활이 막 일취월장해요. 어, 유다의 그 막내 동생이 베냐민이다. 여기서 우리는 기독 성도들은 더 나아가야 돼요. 우리는 내게 일어나는 모든 사건들이 하나님과 연결되지 아니한, 생명줄로 연결되지 아니한 거 하나 없다는 걸 알아야 돼요. 그러면 조심하죠. 함부로 해서는 안 되죠. 내 한 몸 바쳐 이 아이가 산다면 내가 삶의 보람을 느낀단 말이에요. 사실 오늘 주신 말씀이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 절에 아이와 아버지와 하나로 묶여 있다. 이것은 우리가 좀 더 발전해서 하나님과 나와 우리 이웃 또는 복음 전해야 될 사람들과 연결되어 있다. 이거 깨달으면요, 찬송받는 삶을 살 수 있는 겁니다. 실컷 노력해서 이 세상에서 잘 사는 것으로 끝나면 뭐 어떻게 해요? 그러나 영원히 잘 살아야 됩니다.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해란 말이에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사십오 절. 이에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하지 아니한 것이 곧 내게 하지 아니한 것이니라 하시리니. 그렇죠? 작은 자에게 함부로 대한 것이 하나님께 함부로 대한 것이다. 이렇게 보겠다는 거죠. 그래서 사십 절에도 그렇게 나옵니다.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래, 어떻게 우리가 뭐 착한 일 안 한 것 같은데 우리에게 이렇게 합니까? 우리는 임금님을 대접한 적이 없는데요. 했더니 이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내게 한 것이다.
아버지의 생명이 이 아이와 연결됐다. 하나님과 이 피조물과 연결되어 있다. 이래 생각하면 이제 유다처럼 바뀌죠. 그런데 사람이 그 속에 거룩한 영이 없을 때는 가인에게 하나님 묻습니다. 네 동생 어딨노? 어이, 내가 뭐 동생 지키는 사람입니까? 악한 영이 사로잡히면요, 가까운 동생한테도 그렇게 한 겁니다. 가까운 동생, 하나님이 지적해도 딱 꼬집어서 이야기해도 내가 뭐 동생 지키는 사람이에요? 이렇게 하나님 앞에 대합니다. 그러나 요셉의 형들, 그 유다가, 아니 엄마가 다른데 뭐 내가 뭐 저 동생 돌을 볼 거 뭐 있노? 저것도 같이 죽여버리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만은 변화되잖아요. 성도가 바뀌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기다려 주시잖아요. 이야, 아버지, 그 아버지가 기도하는 모습, 요셉을 읽고 막 기도하는 모습이 마음이 찔린 거예요. 마음이 찔렸어요. 이야, 아버지, 예, 지금 양들 데리고 갔다 오겠습니다 할 때 아버지는 어 그래 그러면서 또 기도하잖아요. 그 기도하는 모습에 유다는 얼마나 회개했을까요? 유다의 변화된 모습이 하나님이 기뻐하는 우리의 모습이에요. 우리 속에 거룩한 성령이 함께해야 이런 마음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막내와 아버지와 연결됐구나. 이제 알았구나. 하, 내가 아버지에게 못된 짓을 했구나. 유다가 바뀐 거예요. 동생이 요셉이 형들의 과실을 아버지에게 알린 거 그것 때문에 미워했는데, 야, 이거 미워해서는 안 돼요. 과실을 자꾸 두둔하고 했더니 그것이 미움이 되고 이제 살인이 되고 동생 팔아먹는 것이 되고 아버지 속이는 게 되고 계속 속이는 일이 얼마나 마음이 괴로웠어요. 그래서 이제 나중에 마음이 바뀌었죠.
이제 베냐민이 그 함정에 빠졌을 때 이제 야, 내가 아버지의 죄를 다시는 지어서는 안 되겠구나, 그렇게 해서 고백을 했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 사람은 그렇게 고백하고 고생했습니까? 고생 안 했어요. 바로 요셉이 고백을 하면서 야, 형들의 변화된 모습에 감동을 받고 제가 요셉입니다, 그렇게 일부러 했는데 형들이 동생을 대신해서 이렇게 종이 되겠다 하고 죄를 받겠다 할 때 아우 그냥 도저히 못 참고 울고 이렇게 하잖아요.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만 잘 되면 됩니까? 성도의 사명이 뭡니까? 동생과 아버지의 생명이 연결됐다는 거, 그거 깨달으세요. 그러면 그게 바로 찬송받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우리 내 죄도 있는데 뭐 어떻게 남을 대신합니까? 그렇지만은 우리에게 그런 기회가 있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 한번 흉내를 내보자 이거예요. 유다는 그렇게 했는데 어이, 감옥 안 갔습니다. 예. 그리고 아버지를 만나잖아요. 아버지도 얼마나 기뻤으면, 예, 이 축복의 장을 한번 보고, 어, 창세기 보죠. 창세기 사십구 장이 나옵니다. 이스라엘을 축복한 장면을 창세기 사십구 장 팔 절, 구 절, 십 절 보면 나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유다뿐만 아니라 오늘 하나님과 연결된 생명, 그 생명을 귀하게 볼 줄 아는, 내 목숨보다 귀하게 볼 줄 아는 성도 여러분에게 주신 축복이에요. 사십구 장 팔 절, 유다야 너는 내 형제의 찬송이 될지라. 내 손이 내 원수의 목을 잡을 것이요 내 아버지의 아들들이 내 앞에서 절하리로다. 이거 참 죄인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위치까지 하나님 그 확 수직 상승시킨 거예요.
유다는 사자 새끼로다. 내 아들아, 너는 움킨 것을 찢고 올라갔도다. 그가 엎드리고 웅크림이 수사자 같고 암사자 같으니 누가 그를 범할 수 있으랴. 이런 유다의 사명을 할 때 아무도 그를 대적할 수가 없는 거예요. 십 절 규가 유다를 떠나지 아니하며 통치자의 지팡이가 그 발 사이에 떠나지 아니하기를 실로가 오시기까지 이르리니 그에게 모든 백성이 복종하리로다. 이 규라든지 이 통치자의 지팡이, 이건 권력이죠. 지, 지휘권, 이것이 영원할 것이다. 이렇게 합니다. 그의 나귀를 포도나무에 매며 그의 암나귀 새끼를 아름다운 포도나무에 맬 것이며 또 그 옷을 포도주에 빨며 그의 복장은 포도즙에 빨리로다. 그의 눈은 포도주로 인하여 붉겠고 그의 이는 우유로 말미암아 희리로다. 영원한 복락생활을 하나님께서 이 야곱의 입을 통해서 축복하신 겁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이사야서 사, 삼, 이, 일 성도를 지으신 목적이 찬송이라 그랬죠. 성가대 이상입니다. 삶이 영원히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그것을 위해서 성도를 지었다 그랬고, 이 유다가 그 성도의 사명을 깨달았을 때 그 깨달은 구체적인 자리가 뭡니까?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연결됐구나. 이거 깨닫는 순간부터 내 목숨 바쳐서 막내 아이 동생을 살려야 되겠구나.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는지 몰라요. 야곱이 기뻐하는 이 모습은 하나님이 기뻐하신 모습이요. 그래서 저는 야, 어떻게 유다가 이렇게 바뀌냐. 과실을 잘못된 것을 요셉이 아버지 때 일리 바칠 때 아, 그거에 밉고 말이요. 미움이 변하여 죽이고 싶고 또 모의해가지고 팔아먹고 수십 년 동안 아버지를 속이고 그런 사람이 변화돼가지고 아, 아버지의 생명과 이 아이의 생명이 연결됐구나. 이거 깨달았고 또 사람이 막 바뀌었어요. 오늘 말씀 전했습니다. 하나님과 연결 안 된 거 있습니까? 지극히 작은 것도 하나님과 연결된 것, 이 깨달으시면요, 여러분은 이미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사명, 거듭난 새 생명, 성도로 사는 것을 또는 찬송으로 지음받은 존재인 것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유다에 주신 축복, 여러분이 영원히 가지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의 생명과 막내 아이의 생명이 연결된 것을 깨닫지 못했을 때는 밉고 죽이고 싶고 팔고 계속 속이고 싶었지만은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묶여 하나로 된 것을 깨닫고 바로 살기로 굳게 결심했을 때 형제들 중에 찬송이 된 유다처럼 우리의 삶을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부족한 우리를 통해서 작은 이웃을 구원하고 싶어 하실 때 아버지의 생명과 연결된 생명을 깨닫고 내 생명을 내놓고 그 생명을 구원할 수 있는 용기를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